영남 지역의 광역시들, 그중 대구와 울산은 오늘 알아보는 노선 기준으로 운행거리는 100km 이상입니다. 우리나라 고속버스 운행 요건 중 총 운행거리 100km 이상이어야 한다는 조건은 있지만 이 구간은 현재 시외버스로 운행하고 있습니다. 경부고속선 2단계 개통으로 인해 이미 많은 부분에서 환경이 바뀌었지만 그래도 버스는 조금 많이 운행 중입니다. 대구 울산 간 대중교통입니다. 울산 시외버스터미널에서 14시 40분에 출발하는 우등입니다. 사실 코버스 예약 노선 출신인데 고속부 차량 자체나 고속버스형 단말기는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예 다른 전산 노선이다 보니까 처음부터 검표 화면은 볼 수 없습니다. 터미널 구내에서 나가면 롯데백화점 울산점 앞으로 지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지나갑니다. 다음으로 터미널 사거리가 나오면 직진하는데요. 이렇게 가면 태화강과 학성교가 나옵니다. 태화강역과는 전혀 관계없는 방향이라는 점 알아두세요. 바로 뒤에 중리사거리가 나왔을 때 이 버스가 우회전합니다. 미리 말씀드리면 조금 있다가 강남로를 타서 운행해야 하는데 학성교 직전에서는 이 버스가 가고자 하는 강남로의 한 방향으로 진출할 수 없는 구조라서 조금 돌아가는 형태가 되겠지만 학성교 남교차로를 통해서 강남로로 들어가야 합니다. 학성교 남교차로가 나오면 좌회전을 하고 번영교 방향으로 갑니다. 지금 태화강을 따라 난 강남로로 운행하는데 길 옆에 나 있는 태화강의 모습을 잠시 보겠습니다. 여기는 태화 로터리인데요. 이 지점에서 울산 IC 방향이라고 안내하는 쪽으로 우회전이 아니라 한시 방향으로 그냥 빠져나갈 뿐입니다. 계속해서 태화강 따라 나 있는 길로 운행하고 태화교 아래를 지나갑니다. 이용하는 길이 바뀌어 강남로에서 남산로를 이용하는 것으로 바뀝니다. 이제 와와교차로까지 왔는데 3호로로 들어가서 태화강과는 거리가 떨어지게 운행하고 계속해서 울산 IC 방향으로 갑니다. 3호로로 운행해야 신복교차로가 나오고 그리고 신복교차로와 바로 붙은 어느 지점에 이 버스가 경유할 신복정류소가 있습니다. 신복교차로가 나왔을 때 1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고가차도도 보이고 있습니다. 1시 방향으로 들어가면 울산고속도로와 바로 연결되는데 고속도로 진입 바로 직전에 있는 정류소에서 승객을 태우고 갑니다.
이제 지금부터 울산고속도로 구간입니다. 들어가자마자 울산요금소가 있고 바로 직후에 65번 고속도로로 들어갈 수 있는 울산 분기점이 있습니다. 이름에 걸맞게 울산광역시 안에만 고속도로 구간을 지어 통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 경부고속도로와 만나는 언양 분기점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쉼터를 제외하면 딱히 IC나 휴게소는 지금부터 없으며 이 버스가 가는 방향인 대구 방향이라면 언양분기점에서 경부고속도로로 들어간 이후에 언양휴게소와 활천 IC를 만납니다. 언양분기점에 닿기 직전에는 경부고속선 2단계 구간을 볼 수 있는데요. 마침 언양분기점 바로 근처에 울산역 통도사도 있어서 고속도로를 이용해서 가다가 울산역 통도사의 모습도 잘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경부고속도로로 들어가는데 경주 대구 방향으로 갑니다. 이후 언양휴게소, 활천 IC, 경주 IC, 건천휴게소, 건천 IC, 영천 분기점 순으로 이어집니다. 지금 이용 중인 이 구간이 2018년까지 개량 공사를 해서 3차로로 확정된 구간이죠. 완전 과거같이 2차로에다가 커브가 심해 보이는 것 같이 보이는 구간은 없습니다. 경주 IC에 닿기 전에 철도 교량을 한번 만났습니다. 이게 바로 태화강역 동해 남부선 방향으로 가는 열차가 이용하는 구간이죠. 미래에 청량리에서 부산 간 KTX가 다닐 예정인데 경부고속도로 위로 지나는 준고속형 KTX 이음의 풍경을 볼 수 있겠습니다. 건천휴게소에 닿기 전에도 한번 철도 교량을 만났는데요. 풀숲 때문에 잘 보이지는 않지만 경로가 두 갈래로 나뉘어서 한쪽은 포항 방향, 영천 방향입니다.
조금 뒤면 영천분기점입니다. 전광판에는 어떠한 정체도 없다고 안내 중입니다. 영천분기점은 301번 고속도로가 시작되는 지점이기도 하지만 이 버스는 동대구행이기 때문에 계속 경부고속도로로 가게 됩니다. 영천분기점 이후로는 영천 IC, 경산휴게소, 경산 IC, 동대구 분기점이 이어집니다. 아, 혹시 그걸 아시나요? 2017년 이전까지 서울경부 울산 노선도 대구 쪽 경로 따라 운행했다는 사실 말입니다. 물론 영천에서 언양 구간은 그때 공사 중이었지만 경산, 영천, 경주를 거쳐 서울에서 울산까지 운행한다는 것 때문에 한때 서울에서 부산 간 버스보다 소요시간이 짧지 않은 편이었습니다. 동대구 분기점까지 25km 남았습니다. 용계동을 경유할 예정이라 대구 부산고속도로를 잠시 이용해서 동대구 IC로 나가야 합니다. 서북쪽으로 올라갔다가 남쪽으로 내려가는 경로가 잠시 이어지는 거라 뭔가 그렇긴 합니다만 용계동부터 바로 가려면 그렇게 가는 게 맞죠? 경산 IC 지나서는 철도 교량은 아닌 노반에 지어둔 철도가 보였습니다. 지금 버스가 가는 방향이 서쪽으로 가면 바로 동대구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거 대구선이에요. 정차역 목록 중에 하양역이 있습니다. 이 대구선도 경부고속도로 위로 지나는 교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동대구 분기점입니다. 대구 부산고속도로의 시작점이고 700번 대구 외곽순환고속도로 이용도 가능합니다. 동대구 IC로 가야 하니 대구 부산고속도로로 들어갑니다. 동대구 분기점 바로 다음이 동대구 IC니까 용계동에서 내려야 하는 분이면 슬슬 다 도착할 때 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걸 고가교로 지나간다고요? 아, 이렇게 가면 용계정류소 정차가 아예 안 됩니다만, 아, 용계동에서 내릴 사람이 아예 없었다는 걸 미리 알았는가 본데요. 뭐 중간 하차 때문에 시간 끌 일도 없겠다. 그냥 바로 동대구로 넘어가겠네요. 지금 4번 국도를 통해서 이동하고 있고 계속 이동하다 보면 효목 네거리가 나옵니다. 와, 효목 네거리 우회전 차량들 한 뭉탱이! 무엇 때문에 우회전 한 번 하기가 이렇게 어려운 건가? 하지만 정체는 아니니까 그냥 이동할 수 있습니다. 효목 네거리에서 우회전하고 나면 경부선 선로 바로 옆으로 지나가게 되어서 이쪽을 통해 동대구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전차선이 보이는데 이것만으로도 기차역이 가까워지고 있다는 게 느껴지시는 분이 있나요?
효목 고가 네거리를 지나고 나서 나온 경북 수협 네거리입니다. 여기까지 왔으면 정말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에 다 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고가차도 옆으로 들어가면 환승센터 입구로 들어가는 길목이 나오고 바로 하차장과 연결됩니다. 울산시외버스터미널에서 출발한 지 약 1시간 37분 만에 왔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용한 것은 동대구 울산 노선의 금호고속이었습니다. 본래 같았으면 고속버스 팀원이나 코버스에서 예약 가능한 노선이었겠지만 지금은 그 반대입니다. 동대구 울산 노선 모든 회사 통합 배차로 동대구 터미널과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각각 6시 40분에서 21시 10분까지 평상시에 주로 40분 간격으로 운행합니다. 모든 시간에 시외 우등 등급 배치로 전 구간 기준 평시 13,000원에 이용 가능합니다. 이용하실 구간에 따라 알맞게 요금 결제와 승차권 발권을 하시기 바랍니다. 울산 시외버스터미널에서 탑승하실 분은 3번 플랫폼, 울산 신복에서 탑승하실 분은 신복 교차로에서 고속도로 방향의 고가차도 바로 옆에 있는 정류소, 용계동에서 탑승하실 분은 동대구 IC 앞 강변 동서마을 시내버스 정류소 바로 옆에 용계역 정류소, 동대구에서 탑승하실 분은 터미널 4층에 있는 27번 플랫폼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32번 플랫폼은 현재 사용하지 않습니다.
뭐고? 여기 버스 와 있는데.
잘 봐. 제 울산행이 아니고 그냥 다른 행선지 버스인데 그냥 단순 대기 중인 거야. 그래도 모르겠다면 이 알림을 잠시 읽어보라고. 경부고속도로의 동대구에서 부산 구서간 개통 연도는 1969년, 울산고속도로의 개통 연도도 동일하죠. 이 둘은 언양분기점에서 서로 만나서 경부고속도로와 울산고속도로를 이용해 대구에서 울산 간 운행이 가능합니다. 2000년대에 대구 부산고속도로의 개통으로 대구 안에서의 이동 경로가 조금 바뀌었긴 했지만 이 고속도로들 덕분에 도로를 통해 하는 차량들은 쉽게 대구 울산 간 이동을 할 수 있게 됐죠. 하지만 과거에는 환경이 열악한 편이기도 했는데 과거 영천에서 언양 가는 편도 2차로였던 데다 3차로로 확장하기 위해 공사를 하는 과정도 있었고 지금처럼 더 쾌적한 운행이 어려운 경우도 있었습니다. 동대구 울산 노선뿐만 아니라 다른 노선들도 영천에서 언양 구간을 통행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점으로 인해 많은 차량들이 더욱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는 여건을 쉽게 조성하지 못했던 면도 있었습니다. 동대구 울산 노선에 운행하고 있는 금호고속과 관련해 이야기를 하자면 본래 동대구 울산 고속버스 노선으로서 금호고속과 천일고속이 운행하고 승차권 발권이나 예약도 코버스 전산망을 사용하고 있던 노선이었습니다. 그래서 동대구 울산 간 버스 이용을 해야 하는데 시외버스 노선 운행 시간대와 고속버스 노선 운행 시간대를 따로 파악하거나 고속 전산망 예약처와 시외 전산망 예약처가 따로 사용, 동대구역 복합환승센터 정식 건립 전 대구 안에서 서로 이용하던 터미널이 서로 달랐던 점, 울산 안에서 고속과 시외 두 터미널로 이원화되어 있는 데에 대한 이용상 구분 필요, 그리고 중간 경유지 여부 차이점 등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23년 2월에 천일고속 철수와 함께 금호고속이 동대구 울산 시외 노선으로 합류하며 예약 전산망 및 발권과 배차 통합이 이루어지면서 하나의 시외 전산망에서 모든 차량편들의 출발 시간 파악이 가능하게 되었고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 한 곳에서 이용할 수 있도록 간편화되었습니다. 시외버스 노선에도 과거 이야기가 있는데 방어진까지 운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죠. 방어진은 기차역과 거리가 멀어서 시외버스를 이용해서 대구로 가는 게 훨씬 편한 방법이 되어지고 있었지만 동대구에서 방어진까지로의 운행은 2020년 1분기쯤이 마지막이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동서울 울산 방어진 노선을 비롯해서 하나둘씩 방어진 착발 노선 운행분들이 빠지고 있었기도 해서 힘을 잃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었는데 결국 방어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시외버스 노선들은 모두 없어졌죠. 동대구 울산 노선 이외에도 대구 서부 울산 노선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울산 신복을 경유하고 전 회차 우등 배치 중이며 전구간 기준 14,000원입니다. 대구 서부정류장과 울산 시외버스 터미널 출발 기준으로 7시 10분에서 21시까지 평상시 10회 운행합니다. 울산에서 경산 시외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시외버스를 이용한 후 그곳에서 연계되는 교통편을 통해 대구로 이동도 가능하니 참고해주세요. 대구에서 울산까지는 철도교통 이용도 가능한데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먼저 동대구역에서 울산역 통도사까지 KTX나 SRT를 이용하는 방법. 동대구역에서 6시 57분 부산행 KTX 1열차부터 0시 17분 부산행 KTX 73열차까지, 울산역 통도사에서 월요일 5시 8분 서울행 KTX 82열차 및 5시 23분 SRT 302열차부터 23시 23분 수서행 SRT 380열차까지 소요시간 23분에서 31분, 원가 기준 요금 KTX 1,500원, 15,300원, SRT 9,500원, 13,800원입니다. 서대구역에서 울산역 통도사까지 이동할 수 있기도 하지만 서대구역 정차하는 열차 편수는 동대구역 정차 열차 편수에 비하면 일부에 불과합니다. 대구역에서 울산역이나 태화강역으로 바로 가는 건 아예 없기도 하고요. 동대구역에서 태화강역까지 무궁화호나 누리호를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고속열차보다 저렴하면서도 울산역보다 울산 시내로 더 깊숙이 들어가 있는 태화강역 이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경부고속선 운행 열차보다 편수가 적어 시간대를 맞추는 난이도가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이 있습니다. 동대구역에서 7시 43분에서 22시 17분, 태화강역에서 7시 9분에서 21시 23분까지 시간당 한 대씩 편성됩니다. 누리호와 무궁화호는 사실상 동급 열차인 점 말씀드리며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 소요시간은 고속열차보다 수십 분 더 길어 1시간 17분에서 1시간 27분, 요금 7,700원입니다. 철도교통만 봤을 때 어차피 그리 긴 거리도 아니고 요금 저렴한 것을 택하고 싶다면 일반 열차를 타는 게 좋을 수 있겠지만 배차가 고속열차에 비하면 한참이 모자라죠. 하지만 좀 전까지는 12월 17일까지 기준 내용이고요. 일반 열차는 진짜로 이걸로 끝인 줄 알았습니다. 중앙선 태백선이나 경부선, 호남선, 전라선에만 운행되던 ITX 마음이 동대구에서 부전간에 12월 18일부터 운행한다는 것을 아시나요? ITX 마음 이퀄 새마을호, 진짜 새마을호 요금으로 운영되는 그 존재이고요. 현 기본 요금 4,800원에서 시작합니다. 동대구에서 부전간 동해 남부선을 통해 운행하는 중에 태화강역을 경유하게 되는 거니까 ITX 마음은 태화강역에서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ITX 마음은 태화강역에서 11시 37분, 동대구역에서 21시 25분에 출발하는 것으로 스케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 12월 18일부터는 동대구역은 첫차가 바뀌지 않으나 막차는 21시 25분으로 변경, 태화강역은 첫차는 7시 5분으로 변경, 막차는 변경되지 않습니다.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에도 신형 ITX 마음을 볼 수 있다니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2023년에 정식 데뷔한 신멤버. 특징은 여기 있는 이 시트. 사람 몸에 뭔가 잘 안 맞고 어디서 물 새고 문 고장나고 마감재 떨어지고 연결계 말썽이고 스피커는 엉망이고. 동대구 울산 간 시외버스와 철도 간을 비교해서 보면 일단 배차면은 전체적으로 철도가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소요시간 당연히 1시간 반 정도 소요되는 시외버스보다 고속열차가 앞서고 첫차 막차도 살피면 동대구역 첫차는 비록 시외버스보다 조금 느리지만 그래도 시외버스보다 빨리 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그 외에 모두 시외버스가 운행하지 않는 시간대를 걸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시외버스의 첫차나 막차가 고속열차에 비해 그리 메리트를 가지지 못한다고 봐도 무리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시외 운행요금의 일반 열차, 네, 무궁화호죠. 7,700원이나 고속열차 일반실 요금보다 더 비싼 면도 있다는 걸 생각해보면 그냥 고속열차 특실에 비해 저렴한 요금이라는 점이 하나의 장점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울산역 위치가 울산 시내에 있지 않아서 울산역에서 출발하는 리무진 노선이라도 이용하지 않는다면 울산 시내로 못 가는 점이 있는데요. 5001번을 이용해서 울산역에서 터미널 근처의 보람병원 입구 정류소까지 기준으로 약 40분 소요되는 걸 생각하면 순 소요시간만을 봤을 때 63분에서 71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볼 수 있어서 경우에 따라 동대구 울산 시외버스 노선과의 소요시간 차가 극명하게까지는 벌어지지 않는 점도 있습니다. 이럴 거면 차라리 태화강역 가는 일반 열차를 이용하든가 일반 열차 운행 시간이 안 맞으면 시외버스 선택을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태화강역에는 KTX가 예정돼 있습니다. 그러나 태화강역 정차 KTX를 통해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 바로 이동할 수 없을 수도 있는 조건도 있는데, 운행하는 구간이 기존 청량리 안동에서 연장한 청량리에서 부전간이 예정돼 있고 영천 경유라면 동대구역을 전혀 거치지 않게 됩니다. 조금 억지긴 할 수 있겠지만 태화강역 정차 KTX와 경부선 고속열차 간 신경주역에서 환승하는 방법을 택한다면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 일반 열차를 전혀 이용하지 않고서도 갈 수 있는 경로가 완성되지만 청량리 부전 간 KTX의 운행 시간대에 반드시 맞춰 이용해야 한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또는 강릉 동대구 간 KTX 개통이 완성된다면 영천역에서 서로 환승할 수 있는 방법도 이용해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은 경부고속선을 다니는 고속열차 운행 횟수보다 더 적은 강릉 동대구 간 KTX 열차 시간대도 맞춰야 하는 점이 뒤따릅니다. 그보다 대구 경부선에 KTX를 운행할 수 있도록 공식적으로 결정된다면 청량리역에서 출발한 후 동대구역에 정차하는 준고속 KTX 이음을 운행할 수도 있는데, 조건은 동대구역까지만 운행하지 않고 태화강역이나 부전역까지 더 운행하는 것이 되어야 동대구에서 태화강 간 바로 KTX를 이용해 이동할 수 있는 조건이 완성됩니다.